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나머지 이십오 번부터 해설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첫 번째로 이십오 번을 보죠. 다음은 어느 수험생의 영어 성적표 중 일부라고 되어 있고요. 점수에 대한 해석으로 옳은 것은 뭐가 되겠느냐? 어, 기억 봅시다. 지금 이제 T-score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T-score라는 말이 나와 있고, 지금 보면 응시 집단 전체 평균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 <clears throat> 전체 평균, 전체 평균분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원점수, 아, 분모는 표준 편차군요. 지금 원점수에서요. 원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그 다음에 지금 나누기 뭐라고 돼 있냐면 표준 편차라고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 얼마야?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표준 편차가 뭐예요? 몰라도 돼요. 그런 건. 그런 건 몰라도 되고. 자, 기억 봅시다. 이 수험생은 듣기 영역에서 원점수가 가장 높지만, 표를 봤더니 제일 높네요. 듣기 영역이 다른 영역에 비해 우수하다고 할 수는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듣기 영역을 보니까 오십 점 나와 있죠. 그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잘 생각해봐요. 지금 원점수에서 응시 집단의 전체 평균을 빼서 표준 편차로 나눴잖아요. 거기다 곱하기 십을 해서 오십이 나왔다는 얘기거든. 아, 곱하기 십 한 다음에 더해서 오십을 해서 뭐가 나온 거야? 오십이 나온 거죠. 그럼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그 얘를 직접 집어넣어서 생각을 해보면, 기역 같은 경우에는, 듣기 영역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 표준 편차가 얼마인지는 몰라요. 이건 얼마인지 모르고, 그 다음에 원점수에서 얼마를 빼냐? 원점수가 구십일이죠? 평균이 얼마? 평균을 보통 이제 M이라고 쓸게요. 곱하기 십을 해서 더하기 오십을 했더니 여기가 얼마가 나온 거야? 오십이 나왔다며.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둘이 없어져요. 그럼 여기 원래 표준 편차가 들어가 있잖아. 표준 편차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오십에서 오십이 없어져 버리면 이쪽 변이 뭐가 돼버려? 뭐가 돼버려? 영이 돼버리죠. 그럼 얘는 영이 될 리가 없고, 그럼 여기는 이, 이 부분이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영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구십일하고 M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같단 얘기죠. 그럼 구십일 빼기 M이 같단 얘기니까 이건 어떻게 돼요? 영이 돼야지만 돼요. 그래서 평균이 얼마가 나와? 구십일이 나와요. 그럼 딱 평균만큼만 했다는 뜻이야. 알겠어요? 근데 음, 어디를 예를 들어서 볼까요? 말하기 영역을 한번 볼까요? 말하기 영역. 말하기 영역 같은 경우에는 말하기 영역 말하기 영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표준 편차는 얼마인지 모르고요. 그냥 분자만 봤을 때 말하기 영역이 육십사에서 빼기 평균이 되고 곱하기 십을 해서 플러스 오십을 했더니 이게 얼마가 나온 거야? 육십칠이 나온 거지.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이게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얘는 얼마만 남아? 십칠만 남죠. 그럼 십칠만 남는다는 얘기는 여기는 곱하기 십이니까 여기 있는 이 값이 뭐가 나왔다는 얘기야? 부호가 플러스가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야지 십칠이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럼 플러스가 나왔다는 얘기는 이 M이 육십사보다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M이 육십사보다 작다는 얘기죠. 그럼 얘는 평균보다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더 잘 봤다는 얘기지. 평균보다. 그럼 평균보다 잘 봤다는 얘기니까 상대적으로 듣기는 어느 정도만 한 거고 평균만큼만 한 거고, 지금 말하기 영역 같은 경우에는 평균보다 어떻게 더 잘한 거잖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우수하다고 볼 수는 없죠. 누가? 듣기 영역이. 그래서 기역은 어때요? 맞는 말이에요. 그럼 기역이 맞는 말이니까 삼, 사 번은 탈락이고, 자, 그러면 삼, 사 번 탈락이니까 니은 봅시다. 듣기 영역의 응시, 응시 집단 전체 평균 점수는 구십 점보다 낮다라고 돼 있는데, 어? 우리가 좀 전에 어떻게 했어요? 계산해봤는데 뭐가 나왔어? 구십일이 나왔잖아. 평균이. 구십일이 나왔으니까 평균 점수는 구십 점보다 어때요? 높죠. 그럼 니은이 틀렸네. 그럼 답은 몇 번이야? 이 번밖에 없네요. 그죠? 자, 이 수험생의 쓰기 영역의 점수는 해당 영역의 응시 집단 평균 점수보다 높다라고 된 쓰기 영역 사십일 점 나왔죠. 사십일 점. 사십일 점 나와 있는데, 자, 해당 영역의 점수는 응시 집단 전체 영역의 평균 점수를 한번 볼까요? 평균 점수. 어, 지금 오십이 점이죠. T스코어가. 그죠? T스코어가 오십이 점이니까 이 디귿 계산할 때 그 쓰기 영역, 쓰기 영역을 보시면은 역시나 여기도 원점수가 사십일 점이고요. 평균은 제가 이제 M이라고 쓴다고 했죠? 그 다음에 여기 표준편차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얼마를 곱했어? 곱하기 십에서 더하기 오십을 했더니 이게 얼마가 나왔어? <clears throat> 오십이가 나왔어. 그러면 오십이가 나왔다는 얘기는 오십을 반대쪽으로 넘기면 이만 남죠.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이 값이 부호가 뭐가 된다는 뜻이야? 플러스가 된다는 뜻이지. 그럼 평균보다 어때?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디귿은 어떻게 돼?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좀 생소한 내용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어때? 차근차근히 적용을 시키다 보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이고요. 이렇게 알아놨으니까 다음부터는 어, 좀 더 익숙해지셔야겠죠. 그죠? 평균보다 높냐 낮냐를 가지고 얘를 넘겨서 보는데 이게 뭐가 나오면 만약에 음수가 나왔다고 치면 평균보다 어떻다는 얘기야? 점수가 낮다는 얘기지. 영이 되면 평균하고 똑같다는 얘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자, 이십오 번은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봅시다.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을 보면 음, 정부나 기업의 투자 대안을 평가하는 방법의 하나로 투자 대안의 기대 수익률, 그 다음에 수익률의 분포를 나타내는 표준편차, 요거를 동시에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표준편차는 투자 대안의 위험 수준을 나타내는 것으로 간주한다. 자, 표준편차라는 말이 있어요. 아까 전에 나와서 또 나왔네요. 표준편차라는 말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기대 수익률이라는 말이 나와 있네요. 기대 수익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기대 수익률은 높을수록, 그렇죠? 당연한 거죠. 수익률 높아야 되는 거니까. 표준 편차는 낮을수록, 아, 표준 편차가 낮다는 얘기는 표준 편차가 낮을수록 바람직한 투자 대안이란 얘기죠. 그럼 높으면 위험 수준이 높아진다는 얘기야. 표준 편차가 어떻게 되면? 표준 편차가 크면 <clears throat> 위험 수준도 어떻다? 크다. High risk high gain이란 뜻이죠. 그죠? 음. 자, 일 번 봅시다. 투자 대안. A와 C, B와 D는 동일한 기대 수익률이 예상되기 때문에 서로 우열을 가릴 수 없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 번을 보시면요. 어, 투자 대안 A와 C는 지금 기대 수익률이 얼마냐면 기대 수익률이 어, 십 퍼센트죠. 그 다음에 B와 D, B와 D의 기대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서로 우열을 가릴 수 없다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A의 표준 편차가 얼마냐면 얘 표준 편차는 일이고요. C의 표준 편차는 얼마예요? 영 점 구죠. 그럼 표준 편차가 어떻게 되는 게 낮은 게 좀 더 나은 안정적인 투자, 투자 대안이라고 했으니까 누가 더 나은 거야? C가 나은 거지. 그래서 틀렸어요. 그죠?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투자 대안 B, C, F, G 중에서 어느 것, 어떤 것이 낮다라고 평가할 수는 없다라고 되어 있어 B, C, B, C를 봤을 때는 기대 수익률은 B가 높아요. 근데 위험은 B가 좀 더 높죠? 그 다음에 F 한번 볼까요? 기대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나 돼요. 근데 표준 편차가 어떻게 돼? 이 점 오 퍼센트니까 얘가 위험 수위가 가장 높죠. 위험률이. 그 다음에 G는 기대 수익률은 십칠 퍼센트인데 표준 편차는 어때요? 일 점 팔이죠. 이게 표준 편차도 높고 기대 수익률이 높아버리면 어떤 게 더 낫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야. 물론 기대 수익률이 높은 상태에서 표준 편차가 어떻게 되면 떨어지면은 비교가 가능해지는데 둘 다 높거나 둘 다 낮거나 이러면은 비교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우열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삼 번. 투자 대안 F의 기대 수익률이 가장 높음으로 F가 가장 바람직한 대안이다. 틀렸어요. 투자 대안 E와 D, E는, E는, E는 기대 수익률 얼마나 팔 퍼센트, 표준 편차가 일 점 이, D와 G보다 우월하다. 이것도 역시나 어때요? 틀려요. 그죠? 왜냐면 기대 수익률이 낮잖아. 표준 편차도 D와 G에 비해서 어때? 낮긴 한데 이게 굉장히 반드시 좋은 건 아니란 말이야. 이해 가시죠? 그래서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야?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clears throat> 이십칠 번 봅시다. 자, 이십칠 번을 보면 다음 표는 전 세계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차지하는 광물 보유량 비중 및 생산량의 비중, 그 다음에 수입 의존도, 미국의 수입 의존도입니다. 다음 표에 근거해서 얻을 수 있는 추론 중 옳은 것은 뭐냐? 일 번 볼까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망간 수출로 가장 많은 수입을 얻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음, 남아프리카 공화국 한번 볼까요? 망간 수출. 망간 수출이 얼마냐?
삼십삼이죠. 근데 광물 보유량은 그렇고 광물 생산량으로 한번 볼까요? 근데 이거는 근데 이제 수입을 얻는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게 광물단 수입이 얼마나, 즉 단가가 얼마인지 모르죠. <clears throat> 단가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게 추출량도 얼마인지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고, 두 번째, 나, 미국은 남아프리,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공화국으로부터 가장 많은 다이아몬드를 수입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미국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수입 의존도가 다이아몬드가 십오 퍼센트라는 얘기인 것 뿐이에요. 이해가요? 그쵸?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수입량이 얼마만큼인지 모른단 말이야. 그냥 수입 의존도가 미국이 십오, 미국이 이제 남아프리카에서 수입하는 미국 의존도, 수입 의존도가 십오 퍼센트라는 거고, 다른 나라는 얼마만큼 수입하는지 모르잖아요. 그치? 그래서 얘도 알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금 생산량은 세계에서 제일 많다라고 되는데, 이건 표 가운데로 봐봐. 거기 뭐라고 돼 있어? 광물 전 세계 중. <clears throat> 전 세계 중 광물 생산량이잖아. 그럼 전체 집단이 누구예요? 전 세계죠, 전 세계. 그래서 광물 생산량이 지금 금 생산량이 지금 보니까 얼마야? 오십오 퍼센트야. 금이 오십오 퍼센트. 그럼 절반을 이미 넘겨버렸지. 절반을 넘겨, 넘겨버렸으니까 다른 국가가 아무리 많이 해도 오십 퍼센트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삼 번이 맞겠네요. 그 다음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생산하는 크롬의 반, 남아프리카 보유량이죠. 그 미국이 수입한다. 요거는 이제 알 수 없습니다. 그죠? 그냥 수입 의존도가 그 크롬에 대한 수입 의존도가 사십이 퍼센트라는 얘기고, 이 지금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지금 그 수출을 얼마만큼 하는지 알 수가 없죠. 그죠? 어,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전 세계 광물 생산량 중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광물 생산량이 크롬이 몇 퍼센트기는 해요. 팔십사 퍼센트긴 한데 이 중에서 사십이 퍼센트를 미국이 가져가는 거냐? 그건 아니라 그냥 미국이 수입 의존도가 얼마야? 사십이 퍼센트라고 광물에서. 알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정답 몇 번이야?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 봅시다. 이십팔 번. 출판 현황이죠? 다음은 출판 현황에 대한 통계 자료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자, 출판 시장의 규모가 가장 컸을 때와 가장 작았을 때의 차이는 칠천삼백이십팔억이다. 출판 시장의 규모가 가장 컸을 때를 보니까 앞자리가 삼인 게 이천칠 년밖에 없네요. 이천칠 년이 얼마라고 돼요? 삼만 천사백육십일이라고 돼 있는데, 자, 그 다음에 가장 작았을 때, 가장 작았을 때는 이만 사천백삼십삼이네요. 이렇게 나오죠? 요거 빼게 되면 얼마가 나오냐? 칠천삼백이십팔 원이 나오네요. 그럼 제일 높죠? 그죠? 가장 컸을 때와 가장 작았을 때의 차이는 이게 맞네요. 두 번째.
출판 수출액은 항상 수입액보다 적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수출액을 한번 볼까요? 이천오 년 수입액이 많네요. 이천육 년도 그렇고 쭉 많네. 그러다 이천십 년이 되면 누가 더 많아요? 수출액이 더 많죠. 그럼 틀렸네. 옳지 않은 건 몇 번이야? 이 번이 되겠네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대비 이천십이 년에는 출판시장의 규모가 작아지냐. 이천오 년에 출판시장 이만 육천구백삼십구, 이천십이 년에는 이만 사천백삼십삼이니까 작아졌죠? 자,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에는 수출 수입액이 모두 증가했네요. 이건 표 보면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보죠. 어, 다음은 이 러닝 활용 현황에 대한 통계 자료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여러 가지 말이 나와 있는데, 자, 일 번 봅시다. 두 컨텐츠 모두 전년 대비 회원수가 가장 많이 증가한 해는 이천십일 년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이천십일 년 한번 볼까요? 볼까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런 거 찾을 때도 대략적인 차이를 보셔야 돼요. 정확하게 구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지금 대략적인 차이를 보니까 이천칠 년하고 팔 년에는 대략 얼마야? 십육만 정도 증가했죠. 자, 이십구 번에 어, 일 번을 볼 건데요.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칠, 팔, 구, 십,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돼 있는데 대략 어, 회원수가 가장 많이 증가한이라고 대략 한 십육만이라고 쓰죠. 십육만, 이십이만, 아, 이십이만 정도 된다고 치죠. 그 다음에 이천팔 년에서 이천구 년으로 넘어갈 때는 대략 얼마야? 이십오만 정도 되네요. 이십오만. 그 다음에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으로 넘어갈 때는 삼십만 정도 되네요. 삼십만. 그 다음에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일 년으로 넘어갈 때는 사십육만 정도 나오네요. 사십육만. 그 다음에 얼마 정도 나오나요? 십팔만 정도 나오네요. 십팔만. 그러면 가장 많이 증가한 해는 이천십일 년이 맞겠네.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천십 년 이후에 사이버 그 사이버 아 가장 많이 연도가 아닌 컨텐츠, 컨텐츠가 있군요. 음, 컨텐츠도 해야겠네. 두 컨텐츠 모두 가장 많이 증가한 해는, 그러니까 사이버도 해야겠네요. 이비에스 수능 강의만 봤죠, 우리가. 근데 어디도 봐야 돼? 사이버 가정학습. 사이버도 보니까 지금 보면 알겠지만 대략 얼마 정도예요? 십팔만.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얼마입니까? 어, 삼만 정도 나오네요. 그 다음은 얼마인가요? 팔십만이네. 아니구나. 오히려 이십만이 빠졌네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사십만이 되네요. 대략. 대략적으로 봤을 때. 아, 육십만이군요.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이 년으로 넘어갔을 때 육십만이 아니라 거의 팔십, 구십, 팔십구만 정도 나오네요. 얘가 제일 많이 증가했네. 그래서 증가한 애가 이천십일 년은 아니죠. 일 번 틀렸네요. 자, 이천십 년 이후 사이버 가정학습보다 이비에스 수능 강의 일일 평균 이용자 수가 더 많았냐? 이천십 년 이후에 볼까요? 맞네요. 일일 평균 이용자 수가 어때? 계속 꾸준히 이비에스 수능 강의가 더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 번이 맞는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사이버 가정학습을 이용하는 회원수는 이비에스 수능 강의를 이용하는 회원수보다 항상 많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비에스 수능 강의를 이용하는 수 항상 많진 않죠? 그래서 한번 틀렸고요. 두 콘텐츠 모두 매년 회원수가 증가했다. 중간에 한번 감소했죠? 틀렸습니다. 이해가시죠? 자, 삼십 번 한번 보죠. 자, 다음은 성인 자원봉사 참여 현황, 현황에 대한 통계 자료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가 되겠느냐? 자, 이천십삼 년 일 번 봅시다. 자원봉사 참여율 지금 전년 대비 약 십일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천십삼 년 볼까요? 전년 대비 증가했다. 전년 대비 나와 있으니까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는 전년 대비가 이제 분모로 들어가야 돼요. 자, 전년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천십삼 년에 십육 점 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십사 점 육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곱하기 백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럼 전년도에 얼마였어? 십삼 점 육. 그럼 십육 점 오에서 사 점 육을 빼게 되면 일 점 구인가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몇 퍼센트 증가했냐? 십일 퍼센트냐? 여기다 백을 곱했으니까 백구십이죠. 얘는 십사 점 육이고. 그럼 여기다 봐봐. 어, 열 배를 해봐요. 백사십육이죠. 여기다 곱하기 십을 해봐. 그럼 백사십육이야. 그럼 백구십에서 백사십육을 빼봐. 얼마가 돼? 사십사가 된다고. 그죠? 그럼 십사 점 육이 십사 점 육을 백사십사, 사십사로 만들려면 대략 곱하기 얼마를 해야 돼? 삼을 해야 돼. 맞아요? 삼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십 퍼센트 열 배를 했더니 백사십육이 사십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십삼 점 육에다 몇 배를 해야 돼? 세 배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십일 퍼센트가 증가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몇 프로 증가했다는 얘기예요? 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 번이 틀렸네요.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자원봉, 자원봉사 참여 성인 인구수 두 번째로 많이 증가한 애는 이천십 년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표를 보시면 이천십 년도에 두 번째로 많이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참여율의 차이는 삼 점 삼 퍼센트 많이 증가한 이천십 년이냐. 성인 인구수가 지금 마당, 가장 많이 증가한 애도 역시나 각 연도별로 뭘 찾으면 돼? 차이가 증가한 연도를 찾아주시면 되겠죠. 어떤 의미인지 알겠어요? 자, 어, 그 이천구 년하고 이천칠 년하고 이천구 년도 볼까요? 참여율 삼 점 삼 퍼센트 맞네요. 삼 번도 맞고, 성인 인구수가 가장 많이 증가한데 이, 거기 뭐냐, 음, 이천칠 년도 역시나 같이 한번 써볼까요?
어, 이건 요렇게 놔두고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 성인 인구수를 한번 볼까요? 이천칠 년에서 팔 년으로 넘어갈 때는 대략 사만 삼천, 사만 삼천 정도 증가했고, 이만, 이천팔 년에서 이천구 년으로 넘어갈 때는 사만 정도 증가했네요. 사만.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 이천칠 년에서 팔 년으로 넘어갈 때 이거 중간에 쓰는 겁니다. 요렇게 사만 삼천, 여기는 사만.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으로 넘어갈 때는 대략 구만 정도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얼마냐? 그 다음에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일 년으로 넘어갈 때는 대략 사만 정도가 돼 있네요. 그러면 가장 많이 증가한 애는 이천십 년이냐 물어봤으니까 이천십 년. 그 다음에 얼마 정도 증가했어요? 오만. 그 다음에 얼마 정도 증가했냐? 사만. 대략. 그럼 언제야? 이천십 년이 맞죠. 이해가시죠? 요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요렇게까지 해서 삼십 번까지 모두 해설을 해봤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좀 색다른 시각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거를 연습을 하셔서 여러분들 거도 만들어 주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써먹을 정도의 어떤 그 숙달을, 숙련도를 높이셔야 돼요. 그거 생각해 주시고, 표 해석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들의 상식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딱 어디 객관적으로 표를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거 아시겠죠? 물론 시간과의 싸움은 가장 중요하고요. 그거 중요한 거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꼭 체크를 잘 하셔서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자, 해설 강의 이제 듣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여기까지 어, 자료에서 표 해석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